새로 구상하는 사업도 좋고 승진이나 취업이나 이런 게 다 좋아.
네.
말이 필요가 없어. 말이 필요가 없는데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오늘은 2022년 임인년 66년생 57살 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
예. 예, 예.
될 것 같습니다.
66년생 57살 말띠. 근데 여기도 물어보나 마는데 그냥 좋아.
어떤 거 좋은 거예요? 이 좋다라고만 하면은 듣기는 좋은데 어떤 게 이제 좀 좋은지에 대해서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아요.
새로 구상하는 사업도 좋고, 취업자 취업 잘 되고, 뭐 또 시험자 좋고, 다 좋아. 용띠처럼 다 좋아. 올해 다 열려 있어.
아,
근데 조심할 거,
조심해야 되는 거?
방탕하지 마라. 뭐 여색을 지킨다 해서 뭐 바람을 피운다 이런 게 아니고, 술자리에서 술을 먹다가 좀 뭐 말언쟁에 또 구설도 불 수 있는 거고. 그래서 올해는 그냥 용띠처럼 승진이나 취업이나 이런 게 다 좋아. 말이 필요가 없어. 말이 필요가 없는데 가만히 있다가 보면 안 되겠지, 그지?
그렇죠. 그 재물 금전은 어때요?
좋아. 근데 이것만 믿고 좀 방탕하다 보면 조금 날아갈 수가 있어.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면 돼.
다 좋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이제 66년 57살 말띠분들에게 이 영상을 통해서 선생님이 더 이렇게 좋은 기운이니까 그 기운 다 안고 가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. 받아라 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.
66년생 57에 말띠분들 대운입니다. 대운. 대운인데 물론 기분 좋아서 술도 마셔야 돼. 그래야 우리 영업하시는 분들도 다 좋아. 근데 적당히 마시고 적당히 하다 보면 올해는 동서사방으로 문이 다 열렸어. 화이팅 하시면 진짜 좋은 일 있을 거예요. 화이팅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